안녕하세요. 나사렛대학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강의를 맡은 조규림이고요. 오늘의 강의 주제는 장애 학생이 알아야 할 취업 사이트입니다. 자, 이 강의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 중요할까요? 일자리를 찾는 것은 누구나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저도 쿠팡이라는 회사에 들어가고 나서도 그 이후에 이직을 했을 때도 정말 이직하는 것도 너무 어려웠었어요. 그리고 취업을 할 때에도 정말 이력서를 많이 넣었지만 실패를 하는 일이 너무 많았고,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일자리 찾는 거는 정말 누구나 너무 어렵다. 저 역시도 이력서를 정말 100군데를 넘게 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가 정말 중요한 이유는 일자리를 찾는 것은 정말 누구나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잘 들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많은 고용주분들이 채용에 열려 있지만 항상 광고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절한 이런 구인 플랫폼을 잘 사용을 하면은 구직이 좀 더 쉬워질 수가 있는 거죠. 다양한 사이트들을 많이 알고 있으면 다양한 정보, 채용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교육 훈련 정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강의의 목표는요, 자기 이해와 진로에 관련된 사이트를 소개하는 것이 있고요. 유용한 구인 사이트를 소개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용적인 구직 팁을 제공합니다. 그런데 구직 시에 일반적인 과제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제한된 접근성입니다. 모든 웹사이트와 채용 프로세스가 항상 친화적인 것은 아닙니다. 나에게 맞는 사이트가 있고 나에게 맞는 프로세스가 있다면 또 어떤 사이트는 나랑은 좀 안 맞는데? 라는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정보의 부족입니다. 많은 구직자분들이 포용적인 고용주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지를 잘 모릅니다. 세 번째는 교육 및 기술 격차입니다. 직업 교육에 대한 접근성이 제한되었기 때문에 취업을 어렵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어려움들을 극복하고자 이 취업 사이트를 좀 많이 알아놓고 이 접근성에 대해서 좀 더 높이는 게 좋겠다. 정보를 좀 더 많이 아는 게 좋겠다. 이 격차를 줄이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강의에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진로와 취업에 관련된 사이트를 함께 살펴볼까요? 네, 첫 번째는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입니다. 네, 이 사이트를 살펴보시면요. 취업 지원, 교육훈련, 사업주 지원 등 다양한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렇게 취업 정보가 있고 훈련 공고들이 있습니다. 특히 장애인 취업 성공 패키지라는 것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는데요. 이것을 우리는 줄여서 취성패라고 합니다. 이런 취성패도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가장 가운데에 이제 훈련생을 모집하는 그런 메인 배너가 있습니다. 저도 이런 훈련에 가서 제가 강의를 하고 컨설팅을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이런 과정들을 잘 수료해서 정말 잘 합격했던 저희 학생들도 기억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양한 무료 훈련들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장애인 기업 종합지원센터입니다. 이 사이트는요, 장애인 기업을 종합적으로 지원해주는 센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나는 취업도 좋지만 나는 창업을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사이트 내에서 지원 정책 쪽에서 창업 지원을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창업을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곳이라고 제가 생각해서 이 사이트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세 번째는요, 워크투게더라는 사이트인데요. 장애인 고용 사이트이고 장애인 구인 구직, 장려금 정보, 취업 뉴스, 법령 자료 등이 수록되어 있는 장애인 고용 포털입니다. 여러분들이 검색하고 싶은 키워드를 검색하실 수 있고 근무 지역, 희망 직종, 희망 임금 등 다양한 필터를 통해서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보면요. 교육 훈련 정보들도 나와 있고요. 최신 채용 정보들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옆에 탭을 눌러보시면 우리 지사 채용 정보들도 있습니다. 다음 탭에는 공공기관의 채용 정보들이 있습니다. 맨 오른쪽에 구분을 보시면요. 장애인만 채용, 장애인 병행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 채용 정보가 등록은 언제 되었고 마감은 며칠 남았는지 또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탭으로는 대기업 채용 정보가 있고요. 마지막 탭에는 내 주변 채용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가 딱 뜨면서요. 내 주변에 또는 역세권에 어떤 채용 공고가 있는지 검색해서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채용 공고들을 보시면서 아, 내 주변에 이런 곳들이 있었구나 라고 더 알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워크투게더라는 사이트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가장 좋은 그런 고용 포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서 소개해 드려 보았습니다. 네, 네 번째 사이트는요, 모두의 잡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장애인 전문 HR 기업인 한국장애인 고용정보센터에서 만들고 운영하는 장애인 전문 채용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는 장애인 채용 플랫폼으로서 다양한 정보들이 배너로 나타나 있는데요. 가장 가운데에 보시면 장애 예술인 상시 모집 이런 탭도 있고요. 공모전에 관련된 정보도 있고요. 취약계층 취업 지원 활성화라는 탭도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사이트는 장애인 잡입니다. 장애인 구인 구직 플랫폼, 장애인 헤드헌팅, 채용대행, 인재정보, 장애인 교육 행사, 공모, 공공기관 우선 구매기업, 장애인 기업 등 다양한 정보가 있는데요. 네, 이 사이트도 잘 살펴보시면 특히 아래쪽에 교육 행사가 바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교육이 있는지 많이 들어보시고 나와 맞는 교육이 있을까? 내가 원하는 일자리에 딱 맞는 교육이 있을까? 살펴보신 다음에 이 장애인 잡에서도 다양한 정보들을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사이트는요, 사람인 장애인 채용관입니다. 사람인이란 사이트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구인구직 플랫폼인데요. 사람인에 들어가셔서 채용 정보를 누르시고 맨 아래쪽에 채용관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채용관의 카테고리가 나오게 됩니다. 맨 아래쪽에 보시면 장애인 채용관이 있습니다. 이 배너를 꾹 눌러보시면 현재도 약 5,800개 이상의 장애인 채용 정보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채용관들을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일곱 번째는 고용24입니다. 모든 온라인 고용 서비스를 한 곳에서 신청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통합 포털입니다. 이 고용24에서 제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들이 있는데요. 국민 내일배움 카드를 발급 신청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고용24는 나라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실업급여에 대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근로계약서, 국민 내일배움카드, 일자리 채움, 청년지원금, 직업훈련까지 다양한 정보를 아실 수가 있는데요.
아래쪽에 보시면 지원 제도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취업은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에게는 기초 취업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1대1 상담이라던가 나에게 맞는 지원을 추천해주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취업하기 위해서 공부하거나 자격증을 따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도 취업과 이직에 도움이 되는 교육과 훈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게 맞는 일자리를 찾고 싶어요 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일자리 추천, 다양한 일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러면서도 취업 지원금들을 드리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들이 있는데 그 이슈에 따라서 내가 해당되는 이슈가 뭐가 있지? 전 장애가 있는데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 파트에서는 장애인의 취업을 위한 단계별 통합 지원 프로그램과 교육 훈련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채용 정보를 보실 수가 있고요. 특히 직업 능력을 개발할 수가 있는데요. 취업 지원과 관련해서는 이렇게 자소서 작성 가이드, 자기소개서 작성 가이드라던가 직무별로 자소서 작성 가이드가 있고요. 면접 전략이 있습니다. 그리고 직업 심리검사가 있습니다. 사이버 진로교육센터도 있고요. 취업 동향 모아보기, 취업 뉴스, 직업 정보, 학과 정보 등 다양한 정보들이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직업 심리검사가 참 재미있었습니다. 저도 대학 시절에 이 고용24 사이트에 들어와서 다양한 검사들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도 이거는 나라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무료로 이렇게 다양한 좋은 검사들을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직업 선호도 검사라던가 성인용 직업 가치관 검사, 구직 준비도 검사 등 다양한 검사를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강의 때 고용24를 꼭 확인해 보시고 이 안에서 다양한 직업 적성 검사를 해보세요 라고 추천해 드리는 편입니다. 여러분들도 고용24에 꼭 들어가 보셔서 다양한 검사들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잡코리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사람인가 잡코리아가 정말 유명한 사이트잖아요. 취업 정보 전문 업체입니다. 업 직종별, 지역별, 아르바이트, 헤드헌팅, 인재 파견 등 다양하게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잡코리아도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제가 취업을 준비하던 취준생일 때 항상 사람인가 잡코리아에 들어와서 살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구인구직 플랫폼에서 하루 종일 상주를 하면서 새로 고침을 하고 제 이력서를 새로 고침하고 계속 이력서를 수정하고 계속 어떤 공고가 새로 떴는지, 어떤 회사에 내가 갈 수 있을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자소서를 썼는지 이런 정보들을 많이 봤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취업 관련된 사이트들을 한번 쫙 정리를 해봤어요. 아까 제가 8번까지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그 외에 다양한 사이트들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홉 번째는요, 잡플래닛입니다. 이 잡플래닛이라는 사이트는요, 특별한 점이 있어요. 바로 별점으로 별 5개로 회사를 평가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네, 저도 이 회사를 다니면서 제가 첫 번째 직장이 쿠팡이었잖아요. 쿠팡이라는 회사를 다니면서 이 회사는 어땠지? 라고 별점으로 이렇게 5점 만점에 몇 점이다 이렇게 하면서 기입을 직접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회사를 다니고 있는 재직자가 기입할 수 있고요. 아니면 그 회사를 퇴사했던 사람이 이제 예전에 회사에 다녔던 기억을 되살려서 이 회사는 어떤 회사입니다 라고 평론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평가를 달 수가 있는데요. 마치 영화 평론처럼요. 그래서 저는 이 잡플래닛에 들어가셔서 별점이 5점이면은 3점 이상의 회사를 가급적이면 좀 가시는 것을 많이 추천해 드리고 있었는데요. 일단 다양한 관점으로 이 회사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잡플래닛도 가입하셔서 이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실제 다녔던 사람들의 평가를 읽어보시고 나서 지원을 하시거나 하는 방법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잡플래닛도 알아봤고요. 10번째는요, 코멘토입니다. 네, 코멘토는요, 멘토링 사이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직무 경험이 없어서 고민되는 분들에게 현직자와의 우주 직무 경험을 제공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현직자분들을 직접 만나는 것도 쉽지 않고 현직자와 대화를 나누는 것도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코멘토라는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현직자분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가 있게 됩니다. 이와 굉장히 비슷한 사이트가 바로 잇다라는 사이트입니다. 네, 잇다는요, 진짜 현직자분들에게 직무 경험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예요. 저도 잇다에서 멘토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제가 MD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MD가 되고 싶은 분들에게 이렇게 멘토링을 제공을 하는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진짜 현직자와 직무 경험, 이력서, 자소서, 모의 면접까지 모든 취준 여정을 함께해요 라는 문구가 인상적이네요. 12번째 사이트는요, 로켓펀치라는 사이트입니다. 네, 이 사이트의 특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스타트업 특화 사이트라는 점인데요. 내가 뭔가 어떤 대기업에 바로 가고 싶어. 하지만 대기업 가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중견기업을 가고 싶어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견기업도 생각보다 뭔가 들어가기가 어려워 라고 생각하셨을 때는 스타트업을 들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중소기업에 들어가실 수도 있지만 이 로켓펀치는 주로 스타트업의 기업 채용 정보가 특히 많기 때문에 저도 이제 스타트업을 가고자 하는 학생분들에게 로켓펀치를 꼭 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곤 합니다. 13번째, 원티드라는 사이트입니다. 원티드라는 사이트는요, 이직 정보가 상당히 많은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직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원티드를 많이 권해드렸습니다. 네, 고퀄리티의 이직 채용 정보가 많은 사이트라고 저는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제 취업을 하시겠지만 추후 이직을 하시게 될 때 회사를 한 2, 3년, 3, 4년 이상 다니시다가 이직을 하시게 될 때는 또 원티드라는 사이트를 많이 참고를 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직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신입 취업에 대한 정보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원티드라는 사이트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14번째는 People and Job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는요, 외국계 기업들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채용 전문 사이트예요. 외국계 기업들은 다 People and Job에 채용 정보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기업 관련된 취업, 구인, 구직, 헤드헌팅, 해외 근무, 산휴 대체, 경력직, 커리어 컨설팅과 관련된 특히 외국계에 관련된 정보를 이 People and Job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15번째는요, 링크드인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는요, 글로벌 사이트예요. 국내에서 한국에서만 있는 사이트가 아니라 글로벌로 이렇게 인맥을 쌓을 수 있는, 비즈니스 인맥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도 쿠팡에서 일을 하다가 링크드인에 한번 자기소개서와 이력서를 올려볼까라고 생각해서 올려두었더니 실제로 이 경쟁 회사였던 위메프라는 곳에서 인사팀장님이 저에게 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링크드인에서 보시고 이제 쿠팡의 회사를 다니다가 퇴사를 하셨으니까 저희 위메프로 오시는 건 어떠세요? 라고 제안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링크드인이라는 사이트에 제가 이력서와 자소서를 올려놨기 때문에 발생했던 에피소드였습니다. 네, 16번째는요, 알바몬입니다. 네, 내가 아르바이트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알바몬도 있고요. 17번째 알바천국도 있고요. 18번째 당근 알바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직은 취업을 하기에는 조금 아르바이트 경험이라도 먼저 해봐야 되겠어. 사회 경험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신다면 알바몬, 알바천국, 당근 알바까지 추천을 해드립니다. 특히 당근 알바 같은 경우는 또 집 주변에 있는 그런 아르바이트를 좀 찾을 수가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19번째는요. 직무 특화별로 다양한 사이트들을 제가 정리를 해왔는데요. 직무 특화 사이트 중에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직무에 특화된 사이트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내가 게임에 관심이 있어 라고 하신다면 게임잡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게임 분야의 취업 전문 사이트로서 애니메이션, 프로그래밍, 그래픽 등 게임과 관련된 취업 채용 정보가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편집몬이라는 사이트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영상 편집 구인구직 플랫폼 편집몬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내가 영상 편집자가 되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편집자 아르바이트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정규직으로 편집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채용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편집몬이라는 사이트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부트텐트는 뭐냐면요. 부트캠프라는 것이 있어요. 개발자가 되고 싶어 하는 분들이 부트캠프라는 그런 직업 훈련들을 통해서 개발자가 되기 위한 연습을 하고 포트폴리오를 쌓고 팀워크를 하는 그런 것이 바로 부트캠프라고 하는데요. 그런 부트캠프들을 구할 수 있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개발자가 되고 싶어. 요즘에는 개발자도 비전공자인 분들도 개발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트텐트를 통해서 부트캠프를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병원잡, 메디잡, 널스잡 이렇게 보시면 병원과 관련된 그런 구인구직 정보들이 있습니다. 특히 병원잡에서는요. 간호사, 간호조무사, 요양보호사, 피부관리사, 치위생사 등의 정보가 있고요. 메디잡에서는요. 의사, 간호사, 물리치료사, 방사선사, 간호조무사, 원무, 임상병리사 등의 정보가 있습니다. 널스잡은요, 간호사 구인구직 사이트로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간호사, 간호조무사, 의료기사, 약사, 행정직, 조산사 등 다양한 그런 병원 관련된 정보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케어 파트너는요, 요양보호사와 관련된 취업 전문 사이트입니다. 방문 요양, 입주 요양, 주 야간 보호, 요양원 등 다양한 요양보호 채용 정보는 케어 파트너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보험과 관련된 직무 특화 사이트도 있는데요. 바로 보험잡이라는 사이트입니다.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커뮤니티도 잘 활용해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삼장사라는 그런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이버 카페에서 다양한 분들과 함께 정보를 서로 교환을 하면서 취업을 잘 준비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내가 만약에 취업이 아니라 프리랜서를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크몽과 숨고라는 사이트를 추천해 드립니다. 저도 커리어 컨설팅을 하면서 제가 자기소개서 컨설팅, 면접 컨설팅, 포트폴리오 컨설팅, N잡 컨설팅, 퍼스널 브랜딩 컨설팅 등 다양한 컨설팅들을 1대1로 제공을 하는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럴 때 제가 처음에 프리랜서로 나오면서 정말 두려움이 컸었어요.
내가 학원에서 강사를 했고 컨설턴트를 했고 했지만 어떻게 해서 이렇게 사람들을 만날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과외 학생들을 구하듯이 오징어 다리 10개로 해서 전단지를 붙여볼까? 전봇대에 전단지를 붙여볼까? 아니면 전단지를 막 강남역 앞에서 이렇게 막 나눠줘볼까? 정말 다양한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이렇게 크몽이랑 숨고라는 사이트를 알게 되었는데요. 저는 특히 숨고에서 숨은 고수로 활동을 하면서 커리어 컨설턴트로서 그리고 프리랜서로서 저만의 역량과 경험들을 쌓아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크몽과 숨고 안에 정말 다양한 프리랜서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크몽과 숨고를 꼭 한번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구인구직 플랫폼 내에서 이력서 관리가 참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제가 실제로 취업 준비를 했을 때 사용을 했었던 그런 저의 자료들을 한번 공유를 드려봅니다. 저는 사람인에서 두 가지의 이력서를 가지고 정말 많은 도전을 했었어요. 정말 100개 넘게 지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맨 아래쪽에 있는 이력서는요, 제가 MD로서 앞으로 커리어를 계속 쌓아가려고 했던 그런 이력서고요. 그 위에 있는 이력서는 좀 더 다양하게 어떤 업무를 하게 될지 모르지만 좀 다양하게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좀 더 폭 넓게 이렇게 만들었던 그런 이력서입니다. 네, 실제로 저의 사진이 나오네요. <laughs> 네, 오른쪽에 저의 사진이 있는데요. 이렇게 사진도 새로 딱 찍고 이제 저만의 핵심 역량들을 정리를 해서 경력 기술서를 먼저 작성을 했었습니다. 네, 실제로 저는 이렇게 저만의 그 경력 기술서를 작성을 하면서 제가 코리아 서치라는 회사에 있었을 때는 주요 업무가 어떤 어떤 업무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헤드헌터를 하면서 정보를 찾는 리서처 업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이게 신규 클라이언트를 발굴하는 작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력서를 인재분들로부터 받는 그런 리서처 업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회사를 온라인에 홍보하는 업무를 했었습니다. 라고 작성을 했고요. 제가 주요 업무뿐만 아니라 주요 프로젝트 내역들도 작성을 했었는데요. 네, 이때는 이제 창의적인 방법으로 신규 클라이언트들을 발굴하기 위해서 헤드헌터로서 발로 뛰면서 좋은 구직자와 클라이언트를 찾고자 양방향 영업을 했다라고 어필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스타트업 지원재단 디캠프에 가서 열심히 활동을 했다. 구글 캠퍼스에 이런 컨퍼런스들이 있으면 이런 컨퍼런스들도 참가를 열심히 했다. 중소기업청 팁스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에도 참가를 했고 이런 다양한 컨퍼런스에 엄청 참여를 했다라는 것들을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제가 실제로 영업을 했던 그런 클라이언트 회사 명들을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인 그런 업무 성과들, 저의 후보자분들이 합격을 했던 그런 내용들을 작성을 했었네요.
네, 쿠팡이라는 회사를 다니면서도 주요 업무는 뭐 MD 겸 바이어를 했다. 그리고 어떤 어떤 업무들을 했다. 로켓 배송을 세팅을 했다. 네, 그리고 기획전을 담당했다. 그리고 평균 매출을 어떻게 향상을 시켰다. 그리고 몇 개 이상의 상품을 관리를 했다. 어떤 어떤 회사들을 관리를 했다. 이런 내용들을 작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프로젝트 내용으로도 한 프로젝트에서 월 매출이 빵! 제로에서 10억까지 향상시켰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어떤 기획전, 어떤 아이디어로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다양한 네이밍이라던가 상품 기획을 했습니다. 라고 작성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학력도 기재를 하고요. 스킬도 기재를 합니다. 스킬은 이제 기획이라는 스킬을 제가 넣을 수도 있고요. 다양한 소프트 스킬이 있죠. 커뮤니케이션 역량이라던가, 네, 팀워크 역량이라던가 다양한 역량들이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서 저만의 포트폴리오를 작성해서 첨부 파일로 첨부를 하였고요. 자기소개서도 이렇게 작성을 했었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취업 사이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사이트를 소개해 드렸는데 직접 이 사이트에 하나하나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정한 멋진 커리어인으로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